여러분 혹시 저희 도서관 지하 북카페를 아시나요?
어, 네.
어? 크로플 맛집!
예, 최근에 크로플 맛집이 들어왔습니다.
오!
학생들이 그래서 굉장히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요.
네.
한번 맛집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좋아요.
제일 신나는데?
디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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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저트지.
오, 우와, 크로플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
와, 크로플 진짜 많아.
저희 크로플이 너무 먹고 싶은데 혹시 이 많은 크로플 중에서 제일 맛있는 크로플이 있을까요?
잘 나가는.
저희 잘 나가는 거는 아이스크림 크로플
잘 골랐네.
음. 사장님께서 드셔보셨, 다 드셔보셨습니까?
이게 뭐지?
이게 누텔라 크림 크로플이고 이게 아이스크림 크로플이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 근데 내
사장님께서 생지가 다르다고 하셨어.
그니까.
행지 혹시 내가 한번 먼저 먹어봐도 될까?
먹어봐.
먹어볼게.
막내 첫입.
어때? 진짜 크로플 맛집이야? 숨길 수 없는 미소.
입꼬리가.
맛있어?
약간 눈물 날 것 같은데 지금.
난 솔직히 여기가 진리관 중앙도서관을 사실 리뉴얼 되기 전에는 사실 가- 와본 적이 없거든?
응.
근데 이렇게 바뀌니까 진짜 너무 학생들 위해서 하나하나 고민해서 만든 게 너무 느껴져가지고 너무 감사하다. 이거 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거야.
맞아.
그니까.
다음 안내해드릴 공간은 디지털 플러스 존입니다.
우와.
와우.
예, 먼저 여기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네, 먼저 들어가세요. 여기는 상시 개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저희가 운영하는 시간 내에 오셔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 상식이다.
컴퓨터를 활용해야 되는 어떤 모임이 있을 때 이 실을 요청하시면 활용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동기들도 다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 엄청 넓어.
그니까 남겠는데?
네, 그래서 서른 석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도
아, 서른석.
예, 최신형 컴퓨터도 제 그 사무실 컴퓨터보다 더, 더 빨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태블릿 피씨 많이 이용하시지만 막 뭐 하셔야 될 때 여기 오셔서 그 과제도 준비하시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제가 안내드릴 곳은요. 바로 한번
창의 플러스 존.
플러스 존.
네, 이곳에 들어가면 어떤 느낌이 들 것 같으세요?
뭔가 똑똑해지고.
뭔가 약간 생각하고?
네. 요즘에는 조용한 곳에서만 그렇게 학습하는 분위기는 아니에요.
음.
이곳에는 복합적인 그런 공간의 요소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시면서 어떤 창의 플러스 존? 이런 공간의 이름이 왜 지어졌는지 한번 보시면서 얘기 나눌까요?
음. 네, 좋습니다.
좋아요.
가시죠.
가자.
창의 플러스.
여기 있는 창의 플러스 존 안에 있는 각 실 명칭이 있는데요. 가온, 어울림, 라온이라고 있는데요.
이 명칭들은 우리가 학생들에게 그 이곳에 어울리는 명칭이 뭐가 있을까요? 해서 공모해가지고 학생들이 이렇게 정해준 이름이에요.
오.
라온.
가온은 뭔 것 같으세요?
제 친구 이름이긴 한데.
<laughs> 그 친구 이름에도 아마 이 뜻을 썼을 수도 있어요. 순 우리말입니다.
음.
미슐랭 식당에서.
<laughs> 세상, 세상의 중심이란 뜻이에요.
가지고는?
가운데.
오.
그래서 세상의 중심이란 뜻이고요. 라온은 즐거운 공간. 그 다음에 여기 벽에 있는 것처럼 어울림은 뭔가 어울려서 소통하는 공간.
오.
자, 그래서 먼저 가온부터 보실까요? 이쪽 안으로 쭉 들어가 보세요.
아니 근데 여기 완전 스터디 카페 같지 않아? 나 여기 처음 와보는데.
네. 이곳은 특색이 있어요. 스터디 카페 같기도 하지만 여기에 설치된 학습 공간은 아이오티로 우리가 전자적으로 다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우와.
시험 기간 때는 정말 저번에 중간고사 때 학생들이 북적북적 됐어요. 시-, 시험 기간 때 혹시 도서관에 오셨었나요?
아니요, 저번에 시험을.
<laughs> 실기로 많이 보시죠?
네,
네, 실기 위주라서.
네.
아니 근데 이 여기가 진짜 좋은 게 나는 완전 그냥 스터디 카페인데? 그니까.
이게 나도 학교 안에 그냥 스터디 카페가 있는
어.
근데
느낌이긴 해, 지금.
뭐야?
눈앞은 조명이 아니야.
그니까 나 나 이, 이, 이런 느낌이면 나 그냥 매일 밤마다 여기 와서 대본 분석하긴 해.
어, 아니, 한번 앉아서 한번 해봐.
앉아보세요.
어,
그리고 이 나무가 그냥 나무가 아니고요.
아, 오늘
자작나무예요. 그래서 학생들에게 피톤치드?
우와.
그렇게 신선한 느낌도 주고 또 건강도 생각하고 견고하고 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음. 어.
의자도 되게 편해 보이네.
어, 지금 되게 공부 잘하는 사람 같아.
어, 나, 아, 진짜? 나 좀 똑똑해 보여?
<laughs> 그리고 자유롭게 여기서도 공부하시지만 여기가 좀 침묵 속에서 공부하는 공간은 아니에요. 보시면 이 문이 어떻게 돼 있나요?
음. 열려 있어요.
아, 다 열려있구나.
예, 그래서 장, 소근소근 옆 사람하고 자유롭게 대화 정도는 가능한 공간으로 저희는 운영 중인데 이상하게 학생들이 자, 스스로가 그냥 조용하고 이곳에서는 조용하고 저곳에서도 소근소근하고 이런 문화로 그냥 형성되고 있습니다.
오. 음.
그래서 여기 그 둘레에 보시면 또 학생들 카페, 카페 느낌 가지시라고 이렇게 또 해놨고요.
음.
여기 창문 있는 데는 조, 조망을 즐기시면서 정보, 공부하시라고 이렇게 조망형 공간으로 저희가 준비하였습니다.
좋다. 아니, 이렇게 앞에 나무를 보면서 공부를 하는 거야. 이제 히- 이걸 하다가 힘들 때 이렇게 하늘을 봐.